와, 이거 웨하스 잘 먹어야 돼요. 이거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그런 부스러기가 엄청 많이.
구독, 좋아요, 알림!
애니한 이거 내 선물이야.
어! 친구가 웨하스를 보내줬는데요. 뭐야, 이거 진짜 웨하스는 아니잖아.
안에는 squishy가 들어있어.
아, 안에 squishy가 들어있구나. 자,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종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스티커도 들어있겠죠? 짜자자잔! 어, 웨하스다! Squishy 웨하스! 아, 먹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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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집어져. 아, 아니, 그런데 이거 진짜로 먹고 싶은데? 야, 이거 진짜 아니잖아. squishy잖아.
Squishy로 진짜 웨하스를 보여줄게. Squishy를 세 번 눌러봐.
이 squishy를 세 번 누르면 진짜가 나타난다고? 알았어. 하나, 둘, 셋! 짜잔! 와! 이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 웨하스가 있는데요. 이 안에는 진짜 스티커가 들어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합시다. 스칼렛바이올렛 파트너 포켓몬으로 이렇게 리뉴얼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웨하스에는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이십사 종의 스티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오와 피카츄, 뜨악어, 꾸악스가 있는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미라이돈, 코라이돈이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보면은 파트너 포켓몬은 이렇게 세 마리가 맞는데 따지고 보면은 미라이돈 구해주고 나서는 항상 같이 다녔기 때문에 파트너 포켓몬은 여기 미라이돈이나 코라이돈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타고 다니니까 말이죠. 파트너 포켓몬들이 들어있는 웨하스부터 열어볼게요. 짜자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 있었네요. 하하. 오, 뒤에는 삼삼드레. 하지만 이번에 스칼렛 바이올렛에서는 삼삼드레가 아니라 무쇠머리라고 불리는 미래의 모습이죠. 오, 드래펄트다. 예! 와, 엄청 반짝여요. 와, 와, 와. 그리고 웨하스의 맛은 바삭하고 음, 잘 구워진 맛이 나요. 솔직히 웨하스 맛있거든요. 그리고 드래펄트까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웨하스의 특징이 있어요. 웨하스는 부스러기가 엄청 많이 떨어지거든요. 자, 미라이돈 코라이돈의 주인공의 모습은 오! 님피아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귀여운 파트너 포켓몬이 있는 곳으로 나와라! 우와, 꾸악스가 반겨주고 있어. 자, 꾸악스를 뒤집어보면 바로 파비코리가 나왔습니다. 역시 파비코리가 귀엽긴 한데 여러분 이거 데리고 다니면서 전투할 때 쓰시나요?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아, 근데 부스러기가 진짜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이거 뭐 미라이돈의 약간 뒷모습인데? 딴! 아! 나오아다! 보면은 뒤에 스티커하고 요 앞면이랑 또 다르게 나와 있거든요. 드래펄트도 녹색, 그리고 나오아도 녹색으로 나와 있네요. 짠! 오, 피카츄! 짠! 아, 이브이가 나왔네요. 아니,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여태까지 하나도 안 겹쳤어요. 타입과는 전혀 상관없는 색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미라이돈 코라이돈을 딱 열어줍니다. 오! 뭐야? 우리 귀염둥이 팬텀의 뒷모습이잖아. 짠! 오! 리자몽이 나왔거든요. 이야, 근데 리자몽은 불타입 같은 그런 색깔로 나왔네요. 어, 예쁘다. 물, 불, 풀, 이 색깔로만 배경이 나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다음, 짠! 와, 이거 웨하스 잘 먹어야 돼요. 이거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그런 부스러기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자몽 뒤집어! 와, 렌트라! 어, 그런데 렌트라를 보니까 이번에는 전기 타입으로 제대로 노란색으로 나왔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포켓몬 카드에서는 번개, 그리고 게임에서는 전기 타입이라고 한다는 사실을. 그래서 게임할 때 유의를 해야 됩니다. 짠! 어, 겹치지 않아서 매우 행복한 순간! 오, 뭐야 이거? 루가루암의 뒷모습이 나온 것 같아요. 짜잔! 어, 팬텀이다! 고스트 타입의 팬텀. 보라색 배경이네요. 그러면은 뭐야 이거 배경이 어떻게 된 거야? 림피아하고 이 이브이는 이거 노멀이잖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짠! 짠! 어, 뭐야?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뒷모습 다 모으면 무슨 퍼즐같이 되는 거 아니에요? 짠! 아, 뜨아거가 나왔습니다. 뜨아거는 역시 불꽃 타입으로 빨간색이 배경이네요. 일 번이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얘가 삼 번이면은 아, 피카츄가 일 번 아닐까? 피카츄 일 번, 그 다음에 코악스가 이 번인 것 같은데? 다음 파트너 포켓몬! 따란! 어, 마기라스가 뒷모습이 있고 조로아크가 지금 뒷면에 보이잖아요. 따단! 오, 한카리아스가 나와줬습니다. 와, 대박이다. 한카리아스가 이렇게 또 나왔는데 이것 봐요. 이거 불꽃 아닌데 이렇게 색깔이 이래. 어, 십칠 번이에요. 어, 좋은데. 오, 이거 뭐야?
짜잔.
핫삼인가요? 어, 어, 핫삼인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죠? 짜잔! 오, 삼삼드레. 아니 그런데 삼삼드레 잡았나요 여러분? 나는 무쇠머리만 잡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무쇠무인 잡았나요? 저는 여태까지 무쇠무인 구경도 못했거든요. 분명히 얘가 있는 그 동굴에 있다는데 저는 도대체 모르겠네요. 이렇게 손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지. 오, 여기 또 루가루암이 살짝 보이는데, 아, 루가루암이면 똑같이 팬텀인가 보다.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모으면은 나중에 그림이 되지 않을까? 한번 나중에 맞춰보는 걸로. 짜란! 어, 뭐지 이거? 어, 이게 뭐죠? 이거 뭐죠? 이거? 자시안인가요? 어, 뭐지? 뭔지 모르겠다. 짠! 미라이돈! 어, 좋아! 미라이돈 너무 좋아! 와, 대박이에요. 저의 파트너거든요, 미라이돈. 그래서 저 미라이돈 두 마리 데리고 다닙니다. 하나는 공격용, 하나는 타고 다니는 용. 여러분들은 어느 학교 출신인가요? 저는 보라색 출신입니다. 짜란! 어, 뭐야, 뭐야. 오, 루카리오가 지금 뒤에 있는데 스프린더가 나왔습니다. 귀여운 아기 레지에서 진화를 하죠. 짜잔! 오, 카디안 뒷모습 이거 안 겹칩니다. 짜잔! 따라큐! 여러분 따라큐 잡으셨나요? 따라큐를 또 저기 뭐야 건물에서 유적 같은 데서 잡을 수 있잖아요. 따라큐가 나와줬습니다. 십일 번이고요. 나와라 나와! 오, 따라큐가 뒷모습이야. 이것도 없었어. 그쵸? 짠! 마기라스! 무쇠 가시! 미래의 모습은 무쇠 가시 그리고 마기라스! 짠! 어! 어 뭐야 한카리아스가 배경이야. 짠! 이야! 조로아크! 근데 저는 히스이 모습을 더 좋아합니다. 제가 재밌었던 거는 대결을 딱 하려고 했더니 다른 모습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기가 막힌 약간 구미호 같은 느낌이 나죠. 짠! 어! 뜨아거 배경도 없었어. 짠! 역시 피카츄입니다. 잠깐만, 그러면 육 번이 피카츄면 일 번은 도대체 누군 거지? 아, 일 번이 코라이돈인가 보다. 오, 한카리아스 이거 있었던 거죠. 조로아크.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코라이돈 하나 나오거나 코악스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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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이돈 이거 배경 안 나왔던 것 같아. 이거 안 나왔던 거죠? 짠! 아, 나왔던 거였네요. 나오아였습니다. 아, 아쉽게도 코라이돈은 못 만났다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거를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일 번은 무조건 코라이돈이다. 그리고 이 번에 미라이돈, 나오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모았고 오 번 못 모았고요. 그리고 오 번이 코악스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육 번 피카츄, 칠 번 이브이, 그 다음에 십 번 따라큐 나왔고요. 리자몽, 팬텀, 십육 번 마기라스, 십칠 번 그리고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뒷모습을 한번 볼게요. 뒷모습을 이렇게 꾸악스랑 나오아는 밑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르겠네요. <laughs> 어디에 붙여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 어땠나요? 이렇게 귀엽고 예쁜 스티커를 뽑고 게다가 스칼렛 바이올렛이라 그런지 정말 좋았어요. 아니 근데 꾸악스하고 나하고 인연이 없나 봐. 왜 꾸악스만 안 나오는 걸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의 최애 포켓몬은 과연 여기에서 어떤 스티커인가요? 저는 굳이 굳이 하나를 뽑자면 저는 미라이돈을 진짜 좋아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